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욱빠입니다. 오늘은 살짝 특이한 녀석을 리뷰해 볼까 하는데요. 어떤 분들은 저걸 왜 리뷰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우리가 차박 텐트를 칠 때 하단에 바람을 막아주는 바로 바람막이입니다. 사실은 저도 이 바람막이를 받은 지는 거의 한 두 달은 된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리뷰할 마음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텐트를 사면 바람막이는 같이 딸려오는데 굳이 별도의 바람막이를 리뷰할 필요가 있을까? 그냥 단지 제품 홍보처럼만 보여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원래 리뷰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최근에 아, 이거를 리뷰해야겠다 라고 생각하게 된 계기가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노마드 차박 텐트, 거기 구성품에 바람막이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걸 보고 별도의 바람막이를 찾는 분도 계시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바람막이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걸 보고 여러 업체들의 차박 텐트 판매 페이지를 들어가 봤어요. 그런데 예전에는 이 바람막이가 기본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었던 것들도 지금은 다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사실 바람막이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퀄리티가 상당히 부족한 게 사실이에요. 축 처지는 현상도 많이 발생하고 틈 사이로 바람이나 벌레가 들어오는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어차피 별도의 바람막이를 구매할 거라면 몇 푼 더 보태서 퀄리티 좋은 바람막이를 선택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굳이 차박 텐트가 아니라 기존에 사용하던 쉘터나 텐트를 가지고 출입문을 열어서 도킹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별도의 바람막이가 있으면 차박 텐트도 굳이 따로 필요가 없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요 녀석이에요. 정말 심플하죠? 한 뼘, 두 뼘, 세 뼘, 네 뼘, 다섯 뼘 조금 안 되는 사이즈고요. 그냥 굉장히 단순한 녀석입니다. 이렇게 보면 양쪽 끝에 이렇게 폴대가 들어가 있고요. 스트링이 세 개가 뭉쳐서 하나로 걸 수 있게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져 있는 방식입니다. 자, 이 녀석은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먼저 센터를 맞춰줘야겠죠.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스트링과 고리가 달려 있습니다. 이것을 일단 여기다가 임시로 걸어 둘게요. 네, 여기 보시면 세 개의 줄이 있고요. 가운데 걸 수 있는 고리가 있습니다. 이 고리는 텐션이 짱짱하기 때문에 제가 문을 열어서 여기 차량 의자 하부 밑에 걸만한 곳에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이 됐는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마음에 드는 부분, 여기 이렇게 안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처지는 현상이 없어요. 보통 바람막이를 보시면 그냥 원단에 이쪽이나 중간쯤에 이런 스트링 하나만 달려 있어요. 축 처지는 현상도 발생하고요. 아래쪽에 pack down을 하지 않으면 펄럭거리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 사이가 펄럭거리기 때문에 안으로 바람이 들어가면서 범퍼 가드가 전체적으로 펄럭펄럭거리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이렇게 가운데서 잡아주기 때문에 펄럭거리지 않고 밀착이 된다. 그리고 세 개의 스트링이 잡아주기 때문에 힘을 균등하게 받아서 더욱더 고정이 잘 된다. 뭐 이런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 차가 팰리세이드이기 때문에 뭐 웬만한 차량은 거의 다 타이어까지는 다 덮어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렇게 길다랗게 빠져있는 스커트. 기존에 있는 텐트 바람막이들은 이렇게 텐트와 스커트를 분리한 제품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라운드진 꺾이는 부분은 이렇게 갈라짐으로써 위에 돌멩이 같은 걸 좀 얹어 놓으면 바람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완벽하게 차단시켜 줍니다. 여기 군데군데를 보시면 webbing이 달려 있어서 pack down이 필요할 때는 그냥 바로 pack down을 해버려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이렇게 스트링과 고리로 고정을 시켜 되어 있고요. 양쪽에는 webbing을 달아놓고 혹시나 처짐 현상이 발생하면 바로 스트링을 연결해서 고정이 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서 스트링이 짱짱하게 동등한 힘으로 당겨주기 때문에 여기를 굳이 설치하지 않아도 처짐 현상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폴리 옥스퍼드 백오십 데니아에 삼천 밀리미터의 내수압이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해요. 뭐 솔직히 말하면 굳이 범퍼 바람막이에 그렇게까지 스펙이 필요할까 싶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스펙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 자신의 범퍼 바람막이가 마음에 안 드는 분들은 살짝 삼만 원대 비싼 가격이라면 비싼 가격이지만 이런 범퍼 가드를 하나 구매하시면 분명히 차박하실 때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차박 생활에 조그만 도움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욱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